내 삶의 비지엠을 깔아본다면? 이거 제목 기억할 수 있어요. 잠시만요. 딴딴딴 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. 맞아요. Eine kleine Nacht. 모차르트 선생님. 약간 좀 밝고 경쾌하잖아요. 그래서 지금 제 삶은 밝고 경쾌하기 때문에 이 곡을 선택했습니다. 저의 노래방 애창곡은 그 퀸의 보헤미안 랩소디예요. 근데 진짜 거짓말 같겠지만 진짜고요. 진짜 이 노래 풀 버전으로 다 부를 수 있어요. 딱 이 소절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. <clears throat> 갈릴레오! 남동생이 태어났을 때 그때 엄청 엄청 좋아했어요. 엄청 꼬말꼬말 완전 작아가지고 그때는 막 제가 진짜 다 해주고 진짜 제, 제 목숨을 바쳐서라도 다 해주겠다고 자신을 했는데 에휴 지금은 뭐.